안녕하세요. 다음 주부터는 매서운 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추운 겨울이라고 무조건 두껍게 입는다면 전체적으로 어색해 보이고 자신의 사이즈보다 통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십, 오십 대 여러분들의 옷장에 있을 만한 기본 디자인 아이템 몇 가지를 가지고 날씬하고 세련되고 나이 들어 보이지 않게 레이어드 연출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우선 우리들의 옷장에 기본으로 있는 겨울 아이템이 뭐가 있을지 볼까요? 우선 상의부터 보면 기본 겨울 아이템은 라운드 스웨터가 있죠. 블랙, 그레이, 아이보리 정도의 스웨터를 많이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스웨터에는 터틀넥이나 다양한 색상의 셔츠 등을 입으시면 실패가 없는 거 아시죠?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스웨터 안에 셔츠나 티셔츠 등을 레이어드 하시더라도 너무 보온에만 신경을 쓰신다면 스타일이 너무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스웨터 위에 가디건을 레이어드 하시거나 청자켓 등을 매치하시면 좀 더 캐주얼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스웨터에 셔츠를 매치하신다면 머플러나 스카프로 마무리해보세요. 단조로울 수 있는 색감의 겨울 의상에 다양한 색상 포인트가 되어 훨씬 풍부한 표현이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스웨터에는 터틀넥 스웨터도 있죠. 터틀넥도 라운드 스웨터 스타일과 같이 셔츠나 긴팔 티셔츠와 레이어드 하시고 터틀넥 위로 셔츠 깃을 살짝 빼주시고 셔츠 끝도 바지 안에 넣지 않고 밖으로 빼서 스웨터 밑단 밖으로 나올 수 있게 하시면 너무 단순하지 않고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스웨터 중에는 빠질 수 없는 것이 니트 베스트도 있죠. 기본 베스트이건 터틀넥 스타일의 베스트이건 겨울에 클래식한 느낌을 내고 싶으시면 베스트가 좋은 아이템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은 가디건. 가디건도 겨울에 따뜻하게 레이어드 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죠. 가디건의 스타일도 긴 것부터 크롭까지 많은 디자인들이 있지만 올해 가장 유행하는 건 이 round neck의 버튼 가디건 기본 스타일이죠. 올해 이천이십삼 년 미우미우 에프더블유 트렌드를 보면 그 트렌드를 너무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떠세요? 로고만 뺀다면 충분히 우리들도 시도해 볼 만한 버튼 가디건 레이어드를 보여주고 있죠. 회색 버튼 가디건에 흰 라운드 티셔츠가 살짝 보이는 레이어링과 카멜 버튼 가디건에 같은 색 얇은 라운드 스웨터와 그 안에 역시 흰 라운드 티셔츠가 살짝 보이는 이 스타일링이 올해 큰 트렌드이기도 하죠.
이 밖에 가디건에 얇은 터틀넥이나 러블리한 셔츠 혹은 크롭 가디건에 길이가 긴 셔츠를 길게 빼 입거나 가디건 안에 발열 티셔츠를 입은 후 실크 스카프만 레이어드해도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후드 스웨셔츠. 후드 스웨셔츠 또한 올해 빼놓을 수 없는 트렌드인데요. 예전에는 운동을 하러 가거나 동네에 나갈 때 입는 편한 옷의 상징이기도 했지만 올해는 가을부터 편한 후드 스웨셔츠를 트렌치 코트에 무심한 듯 매치한다거나 하는 스타일이 큰 트렌드가 되었고 그 유행은 겨울까지 올 겨울 많은 패셔니스타들이 멋진 후드 스타일링을 선보이고 있죠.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입던 후드와 조거 팬츠에 코트를 툭 걸치시고 평상시 들고 다니던 가방을 코디해보세요. 좀 더 도전적인 분들이라면 스커트를 매치해 보셔도 멋지실 거예요. 상의는 캐주얼한 후드 스웨셔츠와 하의를 여성스러운 스커트와 함께 코디해보세요. 마지막에 스니커즈가 아닌 미들 부츠나 롱 부츠를 매치하시면 좀 더 트렌디한 룩에 가까워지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집업 후드 스웨셔츠가 있으시면 후드 지퍼를 오픈하시고는 셔츠나 터틀넥 등을 다양하게 코디하세요. 따뜻하게 입으시다가 사무실 들어가실 때 집업 후드만 벗으시면 포멀한 룩으로도 변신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집 앞 나갈 때나 입던 후드 트레이닝복이 다양한 스커트나 팬츠, 코트 등과 같은 아이템들과의 조화로 더 멋스러워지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셔츠나 블라우스는 한 가지 색상 이상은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우선 화이트, 블루, 그리고 블랙은 기본이죠. 셔츠와 블라우스는 가디건, 스웨터, 조끼까지 레이어드하기 좋고 셔츠 안에도 발열레이나 티셔츠 혹은 터틀넥까지 레이어드를 할 수 있으니 더욱 얇고 따뜻하게 코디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셔츠가 보이게 입는다면 좀 더 포멀해 보일 수 있고 셔츠를 스웨터나 후디, 터틀넥 안에 코디해보세요. 더욱 따뜻하고 캐주얼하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젠 하의를 체크해볼까요? 그중 팬츠는 많은 분들이 블랙, 베이지, 그레이색 중 한두 개 정도와 청바지, 그리고 후드 스웨셔츠와 같이 입는 조거 팬츠 등 바지 종류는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바지들이 따뜻한 원단인지도 중요하지만 추운 겨울 더욱 따뜻하게 팬츠를 코디하시기 위해서는 신발과 양발도 중요한 거 아시죠? 특히 하의 같은 경우 매치에 따라 무릎까지 오는 knee socks나 혹은 워머 등을 더 이용하시면 더욱 따뜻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 팬츠는 베이지, 블랙, 화이트 같은 색상의 의상, 그리고 캐주얼이건 정장이건 무난하고 편안하게 다 어울리는 스타일이죠.
또 가을, 겨울 빼놓을 수 없는 색상인 브라운이나 베이지 색상 자체가 주는 느낌만으로 어떤 색상과 어떤 룩으로 매치해도 더욱 포근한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사계절 다 입는 청바지. 청바지야말로 스웨터, 가디건, 후디 등 어떠한 상의와도 어울리죠? 혹 조금 길이가 짧은 칠 부 정도의 청바지라면 겨울에 꼭 앵클 부츠나 미들 부츠와 매치해보세요. 살짝 다른 느낌도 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올 겨울 바지를 살 계획이 있으시다면 그레이 색상을 추천드려요. 올 많은 패션쇼에서 그레이 셋업을 보여줬을 만큼 트렌디한 색상이죠. 그레이 또한 어떠한 색상도 잘 어울리며 정장이나 캐주얼로도 스타일링이 편하게 가능하니 꼭 체크해보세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치마와 원피스, 이 또한 팬츠와 마찬가지로 스타킹이나 레깅스와 같이 코디하시고 미들 부츠나 롱부츠로 매치하시면 한겨울에 입는 스커트지만 따뜻하고 멋스럽게 코디가 가능하세요. 요즘에는 발열레이부터 니아이, 울 양말, 워머 등등, 그리고 어그부츠나 다양하고 따뜻한 신발들의 종류가 많아 추운 겨울에도 어렵지 않게 스커트를 스타일링할 수 있죠. 만약 니트 종류의 겨울 원피스가 있으시다면 봄이나 가을에 입었던 얇은 스커트나 원피스를 길이감이 다르게 한번 코디해보세요. 올 겨울 하나의 유니크한 스커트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우터. 많은 분들이 길고 짧은 코트와 패딩을 다양하게 가지고 계실 텐데요. 올해는 맥시 코트가 유행이라고 하지만 많은 브랜드에서 다양한 색의 코트나 패딩들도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죠. 여러분들의 아우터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 가지고 계신 아이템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스타일링 해보세요. 올 겨울 가지고 계신 기본 옷들만으로도 멋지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